안녕하세요, 쿠스픽입니다. 내가 오늘 등갈비의 끝을 보고 싶다? 오늘 영상 필수입니다. 신논현역에 위치한 등갈비의 왕 주몽 아니고 해몽 시작합니다. 죄송합니다. 뻘건 숯 좋고 술안주에 빠질 수 없는 고추장찌개 시켜줬고요. 시원하다 따뜻한 게 바로 술 시작해보겠습니다. 등갈비 이놈 이 집 슈퍼스타라 그런지 초벌해서 나오는 시간이 이십 분 정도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 등갈비 나와주고 고기 굽는 사장님의 현란한 가위 솜씨를 보며 침을 뚝뚝 흘리고 있으니 사장님이 양파절임에 한번 찍어주시면서 촉촉함 더하고 불 위로 올릴 때 연기 보세요. 바로 그냥 불향을 제대로 먹여줍니다. 그리고 한 입 딱 먹는데 에? 이게 등갈비? 진정한 등갈비란 이런 것일까나 생각이 들게끔 하는 짜릿한 맛이었습니다. 뭐랄까 야들야들하면서 뼈에 붙은 살들은 쫄깃하고 과하게 달지 않은 양념으로 후추에서 입혀지는 불맛이 더욱 돋보이는 그런 폭발적인 맛. 순간 잠깐 기억을 잃었습니다. 가위질은 얼마나 잘해주셨는지 고기도 쏙쏙 잘 빠지고 불맛이 입혀져서 그런가 이 뼈는 또 얼마나 맛있던지 시원하게 양치 한번 갈겨줬습니다. 아니 진짜 안주가 맛있으니까 안 취해. 진짜 하나도 안 취해. 진짜로.